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주말에 다른 데 안 가시고 야구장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팬분들과 같이 야구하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 자, 질문이 올라왔습니다. 오늘 4타수 3안타 1홈런을 경기를 기록을 했습니다. 오늘 또 경기 소감 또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감이 좀 안 좋았는데 오늘 이후로 조금 풀릴 것 같고 일단 팀이 이겨서 너무 좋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안 그래도 이 질문도 올라왔는데요. 시범 경기 동안 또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먼저 또 한국으로 들어오는 상황들도 있었고 많이 나오지 못했습니다. 컨디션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네요.
일단 또 안 다치려고 보강 운동 열심히 하고 좀 타격 양을 좀 많이 가져갔던 것 같아요.
언제나 최선을 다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김영웅 선수 힘낼 수 있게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질문은요. 이틀 연속 많은 관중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 개인적으로 좀 느낌이 있었다면 어떤 느낌이 있었나요?
관중석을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 야구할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직접 말씀은 하지 않았지만 다음에도 많이 와서 우리 삼성의 승리를 위해 응원을 한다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 있는 것 같고요. 올 시즌 개인적으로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?
일단 부상 없이 안 다치고 풀 시즌 뛰어보고 싶고 팀 목표는 당연히 우승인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혹시 지금 앞에 계시는 우리 팬분들 중에 우리 김영웅 선수에게 정말 궁금한 게 있으신 분 혹시 계실까요? 네, 우리 김영웅 선수 유니폼을 들고 계시는 질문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무슨 생각을 하는지, 볼 카운트가 불리할 때 어떤 생각으로 타석에 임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 오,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. 네, 어떻게 임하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안 속으려고 하면 좀 속는 것 같아서 그냥 좀 저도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본능적으로, 네, 모든 공에 준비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? 네, 우리 남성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홈런을 기록을 했는데 맞았을 때의 기분과 날아가는 공을 바라보고 있을 때의 기분이 어땠는지 얘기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. 네. 네, 약간 그냥 말로 표현하기 좀 힘들기 때문에 약간 그 의성어로 표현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 의성어로 따, 우와 이런 느낌으로 좀 쉽게 설명한다면 어떨까요? 좀 어려웠나요? <laughs>
일단 맞을 때는 홈런, 무조건 홈런이라고 생각해서
오.
그런 생각했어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김영웅 선수 많은 응원 계속해서 부탁드리고요. 저희 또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과 사진 촬영하는 시간으로 오늘 인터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